당신은 나에게 할 말 없나요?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은데 당신의 눈에 한 방울 눈물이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라보옵니다. 당신의 진심 무엇인가요? 나에겐 오직 당신뿐인데 우리가 나눈 사랑의 기쁨이 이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라봅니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인파에 깜짝 놀랐습니다. 네. 다들 건강하셨죠? 네! 감사합니다. 역시 포천 하면은 우리 포천 출신의 또 임영웅 가수가 있잖아요. 네, 정말 임영웅 가수의 고향답게 여기 계신 우리 여러분들도 엄청납니다. 네, 정말 영웅급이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오면서 아, 과연 솔모루가 뭘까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솔모루가 보니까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또 소나무가 있네요. 바로 위에 있는 이 모퉁이를 솔모루라고 하더라고요. 맞죠, 여러분들? 네, 포천에 오면은 소나무가 그렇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 소나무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모퉁이들이 이렇게 모인 걸 솔모루라고 표현하는데 그것을 바로 하모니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죠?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어우, 제가 올해 들어서 행사하면서 이렇게 많은 인파와 이렇게 많은 환호, 환호성을 지어주시는 곳이 바로 오늘 이 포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자, 노래 끝나는 그 시간까지 열심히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네. 자, 우리 음악 감독님 인이어에 좀 리버브 좀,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네. 네. 자, 다음 노래가 얼큰한 당신 제 노래예요. 노래 재밌습니다. 자, 아까 전에 그 우리 리젠드 친구들이 뭐 좀 이렇게 따라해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도 좀 이렇게 따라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당신 딱 두 글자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당신 한번 해주세요. 당신. 얼큰한 얼큰한 뜨끈한. 앞에만 따라하시네. 뒤에도 얼큰한 얼큰한. 고맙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당신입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얼큰한 당신 음악 주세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내 편인 당신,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아, 포천이 끝내줘요. 아, 속이 다 풀리네요. 세상살이 지쳐버린 사랑이.
풀어주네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 당신 사랑만 할까? 거친 마음이잖아. 다 같이 갑니다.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뜨끈한 당신, 내 속을 달래주네요. 한 번 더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내 편인 당신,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아, 솔모루가 끝내줘요. 아, 마음이 풀리네요. 믿는 도끼 지켜버린 마음 사랑으로 달래주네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 당신 사랑만 할까? 지 않은 마음이잖아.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뜨끈한 당신, 내 속을 달래주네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내 편인 당신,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당신. 감사합니다. 얼큰한 얼큰 고맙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얼큰한 당신 많이 좀 들어주십시오. 올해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이 느낌, 아, 얼큰 얼큰. 감사합니다. 아, 자, 저를 사랑해 주신 마음은 정말 제가 너무 감사한데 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전사고, 안전사고 납니다. 네, 네, 악수, 네, 아유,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올라오기 전에 마음이 닫혀 있었는데 우리 두 누님께서 지문인식으로 풀어주셨어요. 네. <laughs> <laughs> 감사드립니다. 자, 네. 멋있어요? 네. 멋있다는 얘기 크게 좀 해주세요. 네. 아우, 상처 받으셨네. 네. 얼큰할 때 이렇게, 이렇게 부채질 해주세요. 네네네네. 아, 사실 제가 포천에는 행사보다도 개인적인 일로, 일로 한번 와봤는데 포천 이 소흘읍에 가구 단지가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구를 좀 사러 <laughs> 왔는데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어우, 너무 좋더라고요. 하여튼 저에게는 좋은 추억입니다. 네, 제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가구를 만나게 돼가지고, 네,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곡을 또 불러드려야 되는데, 아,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여러분들. 네, 추석에 맞는 노래를 한번 뭔가를 해볼까 하다가 십오야라는 노래가 있더라고요. 십오야 노래 많이들 아시죠? 네, 같이 따라해 주시면 더 재밌습니다. 네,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오, 잘하신다. 네. 얼큰한 당신도 좀 이래야 되는데. 네. 자, 계속해서 불러드리는 노래 십오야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박수 머리 위로 크게. 네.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상돌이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떡밥 짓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우리 마음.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상돌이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떡밥 짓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우리 마음. 재밌다면 박수와 함성 하나 둘 셋 넷. 이쪽도 함성 셋 넷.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상돌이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떡밥 짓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우리 마음에 시오야 밝은 둥근 달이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감사합니다. 아, 와, 저 깜짝 놀랐어요. 역시 솔모루 하모니가 맞구나 생각한 게 하모니들이 대단하십니다. 네. 아우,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재밌다. 네. <laughs> 아, 기분 너무 좋아서 한 곡만 더 할게요, 여러분들. 네. 뭐라고요? 실물보다 잘생겼다고요? 실물보다 잘생긴 건 뭐예요? 아, 테레비보다. 테레비보다 잘생겼. 아, 요즘에 그런 말들 하세요. 어머, 실물보다 더 이쁘네. 그래서 어머, 실물보다 더 이쁜 건 뭐예요? <laughs> 이렇게 여쭤보기도 하는데, 네, 실물 보니까 좀 예뻐요? 이상하게 또 제가 성형빨이 좀 잘 안 받더라고요. 네, 여기도 지금 잘 안 받죠, 지금 얼굴. 네. 그래서 보신 분들이 깜짝 놀래요. 어머나, 티비에서 볼 땐 늙어 보이는데 실물 보니까 이쁘네. 막 이러고 막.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이천이십오 년 포천시 어, 솔모루 하모니 대축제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이 행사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계신 관계자분들이 얼마나 힘 많이 쓰셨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자, 관계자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부를 노래는 이거 오랜만에 부릅니다. 네, 고장난 벽시계를 한번 불러보도록 해요. 네, 알겠습니다. 고장나 있으니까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네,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주세요. 세월아 나는 어찌 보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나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 없네. 여러분들 신나시죠? 이럴 때 뭐 해야 돼? 함성! 한 번 더 함성! 감사합니다. 청춘은 나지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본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내 눈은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와, 알겠습니다. 네. 아유, 아, 계속 하고 싶다. 아, 너무 아쉽다. 아, 어떡하면 좋아. 이런 환영을 어디 가서 받아요. 네. 아우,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우, 제가 여기서 에너지를 받고 가네요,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포천 시민, 포천 시민 여러분들, 제가 진짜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대로 그냥 가면은 욕먹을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하고 갈게요. 아이고, 네. 아, 제가 이거 끝나고 또 바로 또 행사가 있어가지고, 네. 근데 그대로 못 갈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 노래는 제 노래 중에 댄스곡이 있습니다. 못 먹어도 고라고. 네. 요거 불러드리고 갈게요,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네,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가는 노래 못 먹어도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아버지 말씀 인생은 한 방이다. 어르신 말씀 그대로 직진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당당하게 복잡하게 뻔뻔한 태도 당돌하게 남발하게 어, 비켜 비켜 비켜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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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만 보고 난 달려 yeah. 나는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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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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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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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도 go.
자,
자, 한번 제대로 놀아볼까요? 갈까요? 자, 가자! 얼씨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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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도 얼씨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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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도 아싸 아싸 가자 요 아싸 아싸 누가 뭐라 해도 뭐라 해도 나 못 먹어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성이었습니다.
네, 가수 신성의 무대까지.